렌즈별로 노출값을 다르게 적용할 수 있는데 이 기능을 독립 노출이라고 해요. 이 reframe 자체가 화질 저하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근소한 차이지만 화질이 살짝 좋아지고요. 그것만으로도 영상 퀄리티가 달라질 겁니다. 360 카메라 유저분들, 내 영상은 왜 이렇게 구릴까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360 카메라는 일반 액션캠이나 스마트폰에 비해서 아무래도 해상도가 낮기 때문에 화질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360 카메라의 이미지 퀄리티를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냥 화질이라고 하지 않고 이미지 퀄리티라고 한 건 뭐 있어 보이려고 그런 것도 있지만 단순히 해상도나 선예도 이런 화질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360 카메라의 특성을 잘 모르고 사용해서 나오는 실수들 때문에 영상 퀄리티 자체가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들까지 포함하기 때문이에요. 자, 360 카메라의 이미지 퀄리티 높이는 11가지 방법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 영상도 인스타360과 함께합니다. 첫 번째, 렌즈를 닦아라. 이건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스마트폰이나 액션캠이나 모든 카메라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내용이죠. 렌즈가 깨끗하지 않으면 그만큼 영상이 지저분해지기 마련인데 특히 360 카메라의 경우는 렌즈가 앞뒤로 있는 데다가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어딘가에 닿아서 지저분해질 확률이 일반 카메라보다 훨씬 커요. 그리고 이 실리콘 커버를 사용하시는 분들, 난 커버 씌웠으니까 렌즈 안 닦아도 되겠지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커버를 씌웠다 벗겼다 하는 과정에서 렌즈에 또 얼룩이 묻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촬영 전에 꼭 이렇게 앞뒤의 렌즈를 깨끗이 닦아주는 습관을 들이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 stitching line을 맞춰라. 360 카메라 사용하면서 꼭 알아야 될 게 바로 이 stitching line인데요. 이 두 렌즈에서 찍은 이미지를 합치는 과정에서 렌즈 사이 간격만큼 빈 공간이 생기는데 이걸 stitching line이라고 하죠. 이 stitching line이 어쩔 수 없이 어색하기 때문에 최대한 피사체와 조화를 이루도록 렌즈의 방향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셀프 촬영을 하거나 이렇게 사람을 찍는 경우엔 카메라를 수직으로 놓게 되면 얼굴이 잘려서 어색해 보이기 때문에 수평으로 놓는 게 아무래도 자연스럽겠죠. 이런 식으로 피사체의 구도가 수직이면 카메라도 수직으로, 수평의 구도를 가지고 있다면 카메라도 수평으로, 혹은 나는 reframe을 굳이 안 할 것 같다 하는 경우엔 싱글 렌즈처럼 렌즈 전면을 피사체에 맞춰주는 게 stitching line을 자연스럽게 하는 노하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stitching line은 카메라에서 멀어질수록 자연스러워지기 때문에 피사체와의 적당한 거리와 카메라의 각도가 중요해요. 근데 얼굴 갸름해 보이는 것도 괜찮은데? 세 번째, 촬영 동선을 미리 파악하라. 이건 앞의 내용의 연장선에 있는 내용인데요. 이동하면서 촬영하는 경우에 촬영 동선을 미리 파악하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카메라 방향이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들이 생기게 됩니다. 물론 reframe을 통해서 이 피사체나 센터를 고정할 수는 있지만 영상 자체는 지저분해지게 돼요. 예를 들어서 찍고 싶은 피사체가 이 앞쪽 렌즈에 주로 위치하고 있는데 움직이다 보니까 뒤쪽 렌즈로 이렇게 뒤집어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stitching line이 움직여서 영상이 어색해지기도 하고 렌즈 자체의 미세한 굴절이나 이 얼룩 같은 것들이 계속 움직이면서 지저분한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촬영할 때는 최대한 카메라가 돌거나 뒤집어지지 않도록 동선을 미리 짜놓는 게 좋아요. 네 번째, 해를 마주보고 찍어라.
360 영상 촬영에서는 태양의 위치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태양을 등지고 찍는 경우 스틱 자체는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반면 카메라의 그림자는 영상이 너무 크게 나와서 신경이 쓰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태양을 마주보고 찍으면 그림자를 최소화할 수 있어요. 물론 태양이 남중이라서 어느 쪽으로 해도 그림자가 다 나온다 이런 경우도 있고, 찍고 싶은 피사체가 태양을 등지고 있다면 뭐 어쩔 수 없지만 이걸 염두에 두고 최대한 그림자를 줄이는 방향으로 촬영을 한번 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영상 퀄리티가 달라질 겁니다. 다섯 번째, 최대 해상도로 찍어라. 당연한 얘기지만 최대 해상도로 찍는 게 제일 좋겠죠. 요즘엔 1인치 이미지 센서를 가진 360 카메라도 나오지만 인스타360 X3 기준으로 5.7K가 최대 해상도인데요. 파일 용량이 부담된다고 해서 4K나 3K로 찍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근데 360 카메라의 4K는 일반 카메라의 4K 해상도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내가 슬로우 모션으로 찍어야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무조건 5.7K가 정답이에요. 360 카메라의 해상도는 360도 화면 전체 해상도를 의미하잖아요. 그런데 보통은 reframe을 통해서 이미지 크롭을 하기 때문에 크롭한 부분의 해상도만 따지면 훨씬 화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360 카메라 어느 정도 써보신 분들은 사실 5.7K도 그렇게 높은 해상도가 아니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4K나 3K는 슬로우 걸면 진짜 이쁘겠다, 이런 경우에만 사용하세요. 아, 그리고 덧붙여서 bitrate는 높게 설정해주세요. 근소한 차이지만 화질이 살짝 좋아지고요. 선명도는 너무 높으면 노이즈가 생기기 때문에 중간 정도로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선명도는 편집 과정에서 높일 수는 있지만 노이즈가 있는 샤프한 이미지를 다시 부드럽게 만드는 건 어렵거든요. 여섯 번째, 매뉴얼 모드를 활용하라. 360 카메라 사용하면서 뭐 매뉴얼 모드까지 써야 되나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물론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고, 그래서 자동 모드를 주로 사용하긴 하는데 아무래도 화질만 놓고 생각한다면 각 환경에 맞춰서 모든 값을 조절할 수 있는 수동 모드가 아무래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이렇게 명부와 암부가 급작스럽게 전환되는 환경의 경우엔 오토 모드 같은 경우 화이트 밸런스나 노출 등이 바뀌면서 영상이 어색해지는 구간이 생기게 되는데, 내가 원하는 화이트 밸런스나 노출, ISO를 고정해 놓으면 그런 현상을 없앨 수 있어요. 매뉴얼 모드는 각 상황에 따라서 최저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정답이 없지만 일반적으로 주간의 경우엔 화이트 밸런스 5500K, 최대 ISO 100에서 800, 그리고 노출값 0이나 마이너스 0.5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듯하고, 저조도에서는 24fps에 셔터 스피드 50분의 1초, 최대 ISO 100 정도로 맞춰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독립 노출을 활용하라. 아마 독립 노출을 처음 들어보는 분들이 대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토 모드의 가장 오른쪽에 있는 모드인데 켜기와 끄기 두 가지가 있습니다. 360 카메라는 렌즈가 두 개인 만큼 렌즈별로 노출값을 다르게 적용할 수 있는데 이 기능을 독립 노출이라고 해요. 독립 노출을 끄면 두 렌즈에 같은 노출값이 적용되는데 이게 기본값이고요. 독립 노출을 켜면 각각 다른 노출값이 적용됩니다. 일반적으로는 독립 노출 끄고 사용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 이렇게 명부와 암부가 공존하는 환경의 경우에 독립 노출을 켜게 되면 명부와 암부의 디테일이 더 살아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어두운 부분도 훨씬 밝아졌죠. 주의할 점은 렌즈 방향인데요.
한쪽 렌즈는 어두운 쪽으로, 한쪽 렌즈는 밝은 쪽으로 향하게 해줘야 독립 노출이 제대로 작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노출이 달라지는 만큼 stitching line이 어색해질 수 있기 때문에 스튜디오에서 꼭 chromatic calibration을 적용해주세요. 여덟 번째, 컬러 모드는 vivid로. 인스타360의 컬러 모드에는 표준, 로그, vivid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로그는 후보정을 위해서 물 빠진 색감으로 촬영하는 모드인데 디테일을 좀 더 살려주긴 하지만 이 360 카메라의 로그 quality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사실상 이 LUT을 적용했을 때 노이즈가 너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로그는 비추고 표준이나 vivid를 추천드리는데 vivid에 너무 쨍한 색감이 인위적이다 하시는 분들은 표준으로 찍으셔도 되지만 이게 좀 contrast가 높은 편이라 어느 정도의 보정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 vivid의 보정값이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인스타360 내부적으로도 vivid를 권장하기 때문에 그냥 vivid로 찍으시는 게 제일 속편하지 않나 싶습니다. 아홉 번째, reframe을 최소화하라. 360 카메라는 reframe이라고 하는 후편집이 필수인데요. 이 reframe 자체가 화질 저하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앞에서 언급한 대로 영상의 해상도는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reframe은 사실 이미지를 확대하거나 축소하는 과정인데 당연히 지나치게 확대하면 화질이 깨질 수밖에 없겠죠. 중앙을 너무 확대하면 전체 화질이 깨지게 되고 중앙을 너무 축소하면 가장자리의 화질이 깨지게 됩니다. 인스타360 스튜디오의 경우엔 Crystal Ball, Tiny Planet 등 여러 화각 옵션이 있는데요. 화질로만 본다면 디폴트가 가장 좋은 화질의 화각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360 카메라를 사용하는 목적 자체가 사실 reframe이기 때문에 reframe을 안 할 수는 없겠지만 이 점을 알고 계시는 것만으로도 reframe 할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 번째, 출력도 최대 해상도로. 촬영을 최대 해상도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출력 방식도 중요한데요. 모바일에서는 내보내기에서 사용자 정의를 선택하고 해상도와 bitrate를 최대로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인스타360 스튜디오에서는 ProRes 포맷을 추천합니다. ProRes의 경우에는 파일 용량의 압박이 좀 있긴 하지만 모바일의 경우엔 용량 차이도 별로 없기 때문에 고해상도로 출력해도 크게 부담이 없어요. 마지막으로 외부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하자. 이건 multi-clip 편집에만 해당되는 얘기인데요. 단일 클립의 경우는 상관이 없지만 multi-clip 편집의 경우엔 전용 프로그램에서 한번 reframe한 파일을 프리미어 프로나 Final Cut Pro 같은 외부 편집 프로그램에서 한 번 더 불러와서 편집을 하게 되는데 그럼 결과적으로 출력을 두 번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만큼 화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최종 편집 프로그램에서 reframe이 가능하다면 출력을 한 번만 해도 되고 transition이라든가 여러가지 effect도 한 번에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편하겠죠. Final Cut이나 Premiere Pro나 모두 360 plugin을 이용해서 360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데 Final Cut Pro는 사실 기능이 좀 적어서 불편하고요. Premiere Pro는 speed ramping이라든가 디테일한 부분까지 편집이 가능해서 전문가급 크리에이터들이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물론 숙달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프로그램 자체가 유료인 만큼 이 360 편집을 위해서 프로그램을 구매하기는 좀 부담스럽지만 기존 Premiere Pro 유저분이시라면 꼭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번외로 SNS에 올릴 때도 설정이 중요한데요. 쇼츠는 별다른 설정이 없지만 인스타그램 릴스나 틱톡은 꼭 고화질 업로드 항목을 선택해 주셔야 제대로 된 화질로 올라가니까 이 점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360 카메라, 특히 인스타360 X3의 이미지 퀄리티 높이는 11가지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물론 각각의 방법들이 이 이미지 퀄리티를 드라마틱하게 올려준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리고 360 카메라는 사실 화질보다는 이 퍼포먼스 위주로 사용하는 거라서 그냥 자동 모드로 놓고 사용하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는데요. 그래도 조금이나마 360 영상의 퀄리티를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작은 차이들이 모여서 큰 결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꼭 시도해 보시고요. 효과가 있었는지 아니면 혹시 제가 빠뜨린 내용이 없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설명란 링크에 인스타360 카메라 구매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링크를 통해서 구매해 주시면 채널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아무쪼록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